자, 222번입니다. 이거 이제 인수인 것만을 그래서 이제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르라는 건데, 이게 그 요구하는 게 그러니까 원하는 모양이 그 풀이 과정이 있는 거는 같은데, 저는 그냥 인수분해 하겠습니다. 그냥 제 스타일대로. 이게 뭐냐면은 어차피 인수분해 하면 인수는 뭐 괄호 하나, 괄호가 이제 인수가 되니까 그 인수분해만 하면은 다 구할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보니까 문자가 몇 개냐면 두 개입니다. 문자가 두 개인데 지금 x에 관한 몇 차식이냐면 이제 3차식이고요. a에 관한 몇 차식이냐면 1차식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그 차수가 높은 거 선택한다, 낮은 거 선택한다, 이제 낮은 거 선택한다 라고 하면 이제 a 관해서 정리해야 되고, 그러면 이거를 지금 전개를 해줘야 됩니다. 전개를 해서 x세제곱 플러스 2ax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a가 되겠고요. a 있는 거 얘와 얘와 얘가 되겠죠. 그러면은 2a를 뺄 수 있네. 2a 빼겠습니다. 2a 빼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a 없는 거 얘와 얘와 얘니까 여긴 또 x를 뺄 수 있네. 플러스 x하고요. 대신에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렇게 되니까 앞뒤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공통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서 뭐 얘가 돼야 되니까 여기 x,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서 얘가 돼야 되니까 여기 플러스 2a 이렇게 되고, 참고로 얘도 이제 인수분해가 되니까 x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x 플러스 1, 그 다음에 x 플러스 2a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하나 하나 하나. 그래서 답은 이미 찾았죠. 답은 찾았고, 이렇게 하면은 인수분해 뭐 되는 거는 뭐 인수 찾는 건 문제 없는데, 아마 여기서 원하는 거는 대입해서 0 되는 값을 찾으라는 얘기일 겁니다. 보통 이렇게 되면은 사실 이제 대입하기가 싫거든요. 보통 싫은데, 그 만약에 한다면, 저는 만약에 이제 대입을 한다면 각각 이게 0 되는 값이니까 얘는 이제 뭘 대입하냐면은 x에다가 2a 대입해야 되고, 여기는 이게 인수라면 x에다가 마이너스 2a 대입하고, 그 다음에 이게 x 한다면 이게 1 대입하고 0 대입 1, 얘는 이제 2를 대입해야 되겠죠. 그러면 이제 뭘 당연히 디귿이나 리을 쪽을 먼저 대입을 하는 게 편하겠죠. 디귿이나 리을 쪽을. 그렇게 해서 하면은 어찌됐든 이제 한 차수 정도 내려오겠죠. 뭐 요 정도? 근데 이제 이런 문제는 대입해서 찾는다기보다는 차라리 요게 더 쉽지 않을까, 뭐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.